자, 8-6번, 8강의 6번 본다. 자, 1980년대 A time of true global interdependence. Inter 하게 되면 이게 서로 서로 상호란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상호 의존, 진정한 세계적 상호 의존의 시대인 1980년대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 두 부분은 콤마를 중심으로 해서 동격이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치? Was 80년대에 s가 붙었다고 해서 이거를 복수로 생각하면 안 되고요. 이거는 80년대라는 이제 그 기간 전체를 한 덩어리로 보기 때문에 이것은 단수 취급을 하는 거죠. 단수 취급을 해주니까 여기 was가 이렇게 오는 거죠. 자, 그러한 1980년대는 a lost decade, 상실, 잃어버린 10년이었다. 잃어버린 10년이었다. 이렇게 되겠죠. For many economically disadvantaged countries. 경제적으로 불리해진, 불리하게 함을 당한 국가들에게는 이런 말이잖아. 자, 여기서는 이 disadvantage가 말하자면 불리하게 하다란 타동사니까 불리하게 함을 당한 이라는 뜻으로 쓰였으니까 이게 ed가 이렇게 들어갔겠죠. 그 다음에 economically 하게 되면 경제적으로인데 경제적으로 불리하게 함을 당한, 이 분사는 선생님이 형용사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얘가 얘를 이렇게 수식하기 때문에 얘는 자, 원칙적으로 부사가 이렇게 와줘야 된다 이 말이야. 경제적으로 굉장히 안 좋아진 국가들에게 있어서 상호 의존의 시대였던 1980년대는 잃어버린 10년이다. 상당히 좀 이렇게 뭔가 어려웠던 시절이다. 상실의 시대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Despite 뭐뭐 임에도 불구하고, 요 전치사예요. 그렇죠? 전치사. Consistent reductions in, 자, reduce나 reduction은 하위 전치사 in을 이렇게 쓰죠. 그렇죠? 그래서 무엇 뭐 뒤에 나온 어떤 명사의 감소 이렇게 되겠죠. 뒤에 보면 mortality rate, mortality 하게 되면 이게 죽음이란 뜻이죠. 그래서 이거 합쳐서 사망률이 되겠죠. And the other disease burdens, disease 질병이죠. 그 다음에 이 burden 하게 되면 부담이란 뜻이잖아요. 그렇죠? 짐이란 뜻이야. 그래서 질병의 부담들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지. 그래서 사망률과 그 다음에 다른 질병의 부담들의 지속적인 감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겠지. 1980년대는 경제적으로는 이제 좀 어려웠겠지만 사망률이나 그 질병에 대한 부담은 이렇게 줄어드는 시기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marked Deterioration, deterioration. 좀 어렵다, 그쵸? Deterioration in living conditions. 자, 이것도 어떤 뭐 나빠지는 거죠. 악화, deteriorate라는 게 악화시키다라는 뜻이죠. e를 붙이면 이게 동사로서 나쁘게 만들다, 악화시키다 라는 의미의 그런 동사 되겠고, deterioration 하게 되면 악화 이렇게 되겠죠. 자, 마크는 표시하다니까 표시된 악화 이렇게 되겠죠. 이 말은 뭔가 눈에 띄는 현저한, 그죠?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현저한 악화죠. 무엇에 대한 악화냐면 living conditions. living은 여기서 동명사로서 생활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생활 조건. 생활 조건에 있어서의 눈에 띄는 악화가 자, 일어났다, 많은 국가들에서. 살기는 더 어려워졌다 이런 의미가 되겠지. 자, occur 하는 거 나오면 항상 이 occur이라는 동사에서는 좀 기억해야 될 게 얘는 일식 일형식 동사죠. 그래서 이 일식 자동사인데 얘가 이제 완전 자동사란 말이야. 완전 자동사. 그러니까 이렇게 수동태가 be occurred 하고 수동태는, 자, 다시 쓸게요. 수동태는 안 돼. 요거 occur은 수동태 절대로 안 된다는 거 혹시 착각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런 생활 조건에 있어서 악화가 이제 지속적으로 나타나게 됐다 이 말이 되겠죠. In several regions, 자, 몇몇 지역에서 most notably Latin America and Sub-Saharan Africa. 자, 그러니까 가장 눈에 띄게 여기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되겠죠. 예. 가장 눈에 띄게는 여기 여기에서 전부 부사죠, 그렇죠? 요거는 부사 최상급이겠네요. 가장 눈에 띄게 여기에서 뭐뭐 했다. 자, 요 부분은 뭐 시험에 나올 일은 없지만 부사예요. notable 아니고 notably 해서 가장 현저하게 최상급이지, 그치? 예. 자, advances in healthcare and education. 자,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네요. advance는 발전이라는 뜻이겠죠. 무엇에 대한 발전이니? healthcare 하게 되면 뭐 건강관리 and education. 건강관리와 그 다음에 교육에 있어서의 발전이 eroded, eroded. 자, 약화되었다는데 원래 eroded의 뜻이 뭐냐면 동사로서 침식, 이 자동사요. 침식되다.
바람이나 물이 바위나 또는 뭐 이렇게 땅을 깎는 거 있잖아요. 우리 재학시간에 배웠잖아요. 그게 침식인데요. 그게 erode라는 게 자, e까지 erode까지가 해서 이제 그런 뜻이에요. 침식되다, 침식시키다 이런 뜻인데 자, 여기서는 침식되니까 약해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뜻이 약화되다라는 뜻으로 요거는 자동사로 쓰였죠. 그렇죠? 약화되다라는 뜻으로 이제 쓰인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지역에서 라틴 아메리카는 남미죠, 남미. 남미라든가 또는 사하라 남쪽에 Sub-Saharan이니까 sub는 아래, 아래란 뜻이거든. 그래서 사하라 사막 아래쪽에 아프리카 지역들은 건강 관리와 어떤 교육에 있어서의 발전이 약화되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다. 다음 unemployment rates. 자, 이게 실업률이죠. 이 rates는 여기서는 무슨 무슨 비율이니까 실업률은 자, rose 증가하고 올라가고 올라갔고 in many parts of the world 전 세계의 여러 지역들에서 실업률이 올라가고 as did the global poverty rate 그리고 세계적인 이건 뭐 이거는 poverty가 가난이란 뜻이니까 빈곤율 정도로 번역할 수 있겠죠. 빈곤율이 또한 그러했다 이렇게 되겠네. 자, 여기서 이건 중요한 부분인데 선생님 문제로 안 만들었네요. 요 did라는 부분이 지금 그 뭐야 도치가 돼 있는 거거든. 그럼 보면 여기 unemployment rates가 이게 주어고 그다음 rose가 동사란 말이야. 그리고 여기에 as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렇죠? 그럼 as를 중심으로 해서 어떤 도치가 일어났냐면 이런 거죠. 앞 문장의 주어는 예쁘게 주어는 동사했다 이렇게 되고 그다음 as 해놓고 또 주어는 동사했다 뭐 이렇게 되는데 이 동사가 같으니까 그 서술하는 형태가 같으니까 얘를 아예 앞쪽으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가지고 왔는데 그러면 이때 did가 가리키는 게 뭐냐면 rose겠죠. rose, 그쵸? rose. 일반 동사를 가리키기 때문에 이 rose가 일반 동사의 과거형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도 일반 동사의 과거형을 대신할 수 있는 실제로 이게 대동사거든. 대동사. 자, 대동사가 이렇게 온 거죠. 그래서 이거를 만일에 선생님이 did냐 아니면 뭐 were냐 이렇게 물으면 rose를 대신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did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시험에 자주 등장하는 상당히 중요한 어법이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갑시다. By 1989, 1986년에 이런 말인데 원래 by 다음에 이렇게 시간이나 연도가 오게 되면 기본적인 의미, 즉 이제 원칙적인 의미는 뭐냐면 이 시기까지라는 의미가 이제 원칙적인 의미인데 번역상 1989년까지라고 하면 이상하잖아. 그래서 이때에, 이 시기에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1989년에 one out of five people. 자, 여기서는 out of라는 요 부분은 뭐냐면 어디 어디에서 빠져나오는 건데 그런 뜻도 있고요. 그런 뜻도 있고 또는 정해진 어떤 기준에서 그 기준 중에서 이런 의미로 쓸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뭐 뭐 중에서 이렇게 쓰인 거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다섯 명의 사람들 중에서 한 명이, 그러니까 이게 주어란 말이잖아. 다섯 명의 사람 중에서 한 명이 was living 살았다. 어디에서 살았다? Absolute poverty. 자, 절대 빈곤에서 살았다. 이렇게 되겠죠. Which the World Bank defines as suffering 뭐 이렇게 쭉 나오네요. 그것은인데 이 which라는 이 부분은 앞에 절대 빈곤이라는 것을 그대로 받겠죠. 이렇게. 그 절대 빈곤은 World Bank, 자, 세계은행이 정의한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절대 빈곤을 세계은행이 정의했다. 자, 여기 이제 which라는 이 부분이 이제 문제로 출제된 부분인데 이렇게 되겠죠. 우선 선행사가 absolute poverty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 들어갔는데 어떤 구조냐면 얘가 목적어고 World Bank라는 게 이게 주어야. 주어고 얘가 동사가 되는 거지. 얘가 3인칭 동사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as suffering 하는 이 부분, 이 뒤로 나오는 이 부분이 이제 말하자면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지. 세계은행이 정의한다. absolute poverty를 뭐뭐라고 정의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regard A as B하고 똑같은 구조인데 목적어 자리가 여기 이제 빵꾸가 나면서 목적어 자리가 없으면서 아, 앞에 있는 absolute poverty가 내용상 목적어가 되는구나라는 걸 알아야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들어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그것을 그 절대 빈곤이라는 것을 뭐라고 정했냐면 suffering from 고통받는 것이라고 정의를 한 거죠.
자, 무엇으로 고통받는 것이냐 하니까 malnutrition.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mal하고 이렇게 붙으면요. 이거 부정접두거든요. 아닌 거, 못하는 거 이런 거예요. 그래서 malnutrition 하게 되면 nutrition은 영양이잖아요. 근데 mal은 부정적인 의미니까 영양실조 이렇게 되겠죠. 영양실조로 고통받는 것을 절대 빈곤이라고 이제 그렇게 정의를 한다는 거죠. To the point, 자, 어느 어느 지점까지잖아요. 어떤 지점이냐면 of being unable to, being unable to 하면 할 수 없다죠. 그러니까 일할 수 없는 이렇게 되죠. 요거 자체가 전명구잖아요. 전명구인데 앞에 있는 포인트를 이렇게 꾸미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할 수 없는 지점까지, 일할 수 없는 지점까지 영양실조로 고통받는 것. 정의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 말은 못 먹어서 일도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된 것을 absolute poverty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 봅시다. By the end of the 1980s. 자, 1980년대 말에 low income countries. 자, 낮은 수입이죠. 그러니까 이제 뭐 돈을 잘 못 벌었던 나라들은 had accumulated. 자, 축적했다, 쌓아뒀다 이 말이잖아요. 자, 여기서 얘는 과거 완료가 되겠죠. 그렇죠? 과거 완료. 여기는 왜 과거 완료가 들어가느냐 하면 왜 과거 완 어이고, 자, 다시 쓸게요. 왜 과거 완료가 이렇게 들어가느냐 하면 여기 보면 by the end of the 1980s 하면서 1980년 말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 뒤에 끝까지 해석할까? 이게 trillion이 이게 조인가? 이렇게 되겠죠. Million이 동그라미 6개거든. 그 다음에 billion이 여기 3개 더 붙어요. 그 다음에 trillion이 여기 또 3개가 더 붙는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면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조네요. 조, 조, 조. 그렇죠? 그래서 1조 3천억 정도의 1조 3천억 달러의 빚을 축적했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 이제 과거 완료가 들어온 이유는 앞에 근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문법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그렇죠? 자, 여기가 이제 현재인 거야. 그렇지? 쌤 늘 이야기하듯이. 그 다음에 요 부분을 1980년대 말이라고 이제 요 부분을 이제 그렇게 정의를 해보면 어차피 지금을 기준으로 했을 때 과거잖아. 그럼 여기서는 그 이전에 1980년인 말이 되기 그 이전에 이 수입이 낮은 이 국가들은 이미 뭐야? 차곡차곡 이게 1조 3천억 정도의 빚이 쌓인 거죠. 그러니까 요 부분이 이제 과거 한때 빚이 쭉 쌓여왔던 시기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앞에 기준으로 1980년대 말이라는 기준을 딱 제시했기 때문에 자, 요런 그림이 만들어지겠지. 이해되니? 그러니까 여기는 정확하게 과거 한때의 시간의 흐름을 표현하는 과거 완료를 쓰는 것이 상당히 적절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문제를 출제하기에 상당히 개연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crippled by massive debts, debt burdens. 자, 이 B는 묵음이니까 발음이 deb이 아니고 debt이다. debt, debt. 자, cripple 하게 되면 이거 절름발이로 만들다, 부상을 입히다, 막 이런 뜻이거든. 여기서 cripple 하게 되면 자, 일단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뭐냐면 여기 과거 분사죠. 그 다음에 이렇게 콤마 왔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일단 분사 구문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렇죠? 분사 구문이다. 그 다음에 뭔가 이렇게 손상을 당한 거죠. 그렇죠? 손상을 당한 거죠. 뒤에 by가 특히 이렇게 나와 있죠. 그렇죠? 뭐뭐에 의해란 뜻의 손상, 이 의해란 뜻의 전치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앞에는 거의 PP가 나오는 거예요. 뭐뭐 의해 당한 거니까, 그치? 맞죠? 시험에 잘 안 나와요. 뒤에 by가 있는 거 앞에 있는 거를 문제로 거의 주진 않아요. 그냥 이렇게 우리가 체크만 한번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다. 자, 손상 당해서 massive 대규모의 빚 부담으로 손상을 당해서 많은 국가들은 보았다. 그들의 성장률이, 경제 성장률이겠죠. slow, 자, 느려지는 거죠. 그렇죠? 느려지는 것을 보았다. 요 부분이 또 지각동사에 요게 오식 지각동사라는 거 이제 우리가 인식할 수 있잖아. 그러면 growth rate가 목적어고 slow가 목적격 보어이면서 여기는 slow나 slowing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형태 유지하면 되고 그 다음에 living standard. 자, 생활 수준이죠. 생활 수준이 decrease, 하락하는 것을 보았다. 그런 일을 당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면 얘가 앞에 이제 구조상 Growth rates가 1번 목적어라면 뒤에 living standards가 2번 목적어고 slow가 1번 목적격 보어라면 decrease가 역시 2번 목적격 보어로서 병렬 관계를 이렇게 형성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그러니까 이 decrease 같은 경우에는 뭐 to decrease 이렇게 들어가면 여지없이 이건 잘못된 거다. decreasing은 되겠죠. 그죠? 예. 이렇게 우리가 문법을 정리를 좀 할 수 있겠다. 자, 내용을 이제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자, 우리가 이제 전반적으로 어법 체크하면서 딱 느낌이 들어오는 게, 아, 1980년 주변에 뭔가 이렇게 어려움을 겪었던 나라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처음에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진정한 세계적 상호 의존의 시대였던 1980년대는, 1980년대 이야기구나. 많은 경제적으로 빈곤한 국가들에게는 잃어버린 10년이었다. 빈곤한 국가들에 대한 이야기구나. 1980년대 빈곤한 국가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1980년대를 잃어버린 10년이라고 정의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정의했는가? 이제 이 이유에 대한 설명이 따라와야 되겠지. 1980년대는 잃어버린 10년이었다로 시작하는 거야. 이유가 뭔가? 자, 사망률과 다른 질병 부담의 지속적인 감소. 그러니까 어떤 의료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발달해서 사람들의 수명은 좀 늘어갔다는 거죠. 병 때문에 죽는 비율은 그렇게 높지 않았는데 실제로 나빠진 건 뭐지? 생활 여건의 현저한 악화가 일어났다. 사는 게 빡빡했다 이 말이 되겠죠. 그 왜 그랬지? 또는 사는 게 빡빡하다면 어느 정도로 빡빡했지라는 설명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뒤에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부분은 라틴 아메리카와 사하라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걸 보면 이 아랫 부분은 이제 위에서 생활 여건의 악화라는 부분에 대한 구체적 예시가 이렇게 여기에서 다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구체적 예시. 라틴 아메리카와 사하라 사막 이남의 아프리카에서는 자, 보건과 교육에서의 발전이 서서히 줄었다. 그러니까 보건 파트, 여기 이제 이 보건이라는 부분은 건강 관리잖아, 그렇죠? 건강 관리의 부분과 그 다음에 교육에서의 발전이 서서히 줄었다. 자, 여기는 일단 남미와 아프리카에 대한 이야기를 했으니까요, 그렇죠? 그럼 다른 세계에 대한 이야기는 다른 세계는 어떠했는가? 다른 세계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또 덧붙일 필요가 있겠지. 그래서 이제 설명이 이어집니다.
범세계적으로, 범세계적이다 이 말은 남미와 아프리카 외에도 전 세계적으로 빈곤율이 상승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실업률이 상승했겠죠. 빈곤율과 실업률은 두 개가 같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세계 상황인 거지. 세계 상황이고, 자, 그 다음에는 1989년 무렵이니까 이제 1980년대가 슬슬 끝나가고 있는 거겠죠. 1980년대 무렵에는 절대 빈곤 속에서 이제 한 5명 중에 1명이 절대 빈곤 속에서 살고 있었다. 이렇게 나오네요. 절대 빈곤. 그러니까 위에서 실업률이 상승해서 절대 빈곤이라는 것은 그 빈곤이 극에 달한 거죠. 그러면 이 내용들이 더 심화 구체화되는 거죠. 빈곤이라든가 실업이라는 이 내용이, 실업이라는 내용을, 자, 내용을 더 심화시켜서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걸 심화시킨 개념이 뭐냐면 절대 빈곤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글의 어떤 순서를 잡을 때 절대 빈곤이라는 것은 기본적인 실업률과 빈곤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더 심해진 빈곤을 절대 빈곤이라고 이제 표현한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 뒤에는 절대 빈곤의 이제 정의가 나옵니다. 세계은행에서 절대 빈곤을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일할 수 없을 수준까지 영양실조로 고통받는 것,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사람들이 일을 못하니까 국가도 빚이 쌓이죠. 그렇죠? 일을 못한다고 그랬잖아. 일할 수 없는 수준까지라고 했으니까 이제 국가의 빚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1980년대 말 무렵에는 저소득 국가들의 채무가 1.3조 달러다. 어마어마한 채무가 쌓였겠죠. 그러니까 이제 빚이 쌓이니까 또 어떻게 돼요? 결과적으로 아무 일도 못하는 거야. 거대한 채무 부담에 의해. 자, 위에 채무가 누적되었고 그 누적된 채무의 부담 때문에 이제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예. 기능을 못하게 되어 많은 국가들은 성장률 둔화와 경제 성장률이 역시 둔화가 되고 생활 수준이 이제 떨어지게 되었다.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한번 쭉 훑어볼게. 한번 더 훑어보면, 자, 1980년대는 잃어버린 10년이었다. 왜 그러냐 하니까 사망률이나 질병 부담은 좀 줄었는데 생활 여건은 굉장히 악화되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자, 구체적으로 우선 남미와 아프리카 예부터 들었고, 그 다음에는 전 세계의 예를 들었는데 전 세계적으로 빈곤율과 실업률이 상승하게 되었다.
그 빈곤이라는 것은 절대 빈곤으로 이야기할 수가 있었고, 그렇게 절대 빈곤 때문에 국가들이 제대로 이제 일을 못하게 되니까, 국가의 국민들이 제대로 일을 못하게 되니까 국가는 빚이 점점 쌓여갔고, 빚이 쌓이니까 역시 성장률이 떨어지고 사람들은 더 못 살게 됐다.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알겠니 무슨 말인지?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선생님 이제 그 내용들을 쭉 같이 우리가 새겨보면, 아, 이런 이런 구조를 가지고 내용이 그 다음 다음 다음으로 자연스럽게 연계되는구나. 이제 이런 걸 여러분들 이해를 좀 해야 된다 그랬지? 오케이? 반응이 없네요. 알았나? <laughs> 좋아요. 자, 옆구리 찔러도 뭐 절만 받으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어디니? 8강 6번 마무리하도록 한다.